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하루 일과 잘 보내고들 계시겠죠. 자, 저는 오늘 어, 잠시 어, 여기 그, 그 이름도 유명한 어, 삼수령재, 어, 여기는 그 풍력단지가 아닙니다. 풍력단지가 아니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삼수령재 이렇게 휴게실, 개의 휴게실을 잠시 어, 이렇게 또 지나면서 한번 들려봤습니다. 들려봤는데, 자, 이, 아, 어, 겨울을 맞고 있는 어, 삼수령재 높은 고지, 여기에 지금 그 구백삼십 고지 이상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만은, 자, 저는 이렇게 어, 자, 오늘도 잠시 지나다가 이곳을 들려서, 자, 이 겨울을 맞고 있는 어, 이 그 고지대 어, 영상을 잠시 또 여러분들과 힐링하고, 어, 힐링을 하고 싶어서 잠시 아, 멈추고, 자, 산길을 이렇게 걸으면서 삼수령째 산길을 걸으면서 이렇게 영상에, 자, 이 아름다운 영상들을 한번 담아보고 있습니다. 담아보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은 자, 이거 보시고 어떻게 느끼실런지요. 자, 여러분들이 앉아서 어, 이렇게 근무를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분지 어, 서서 움직이시는 분들도 어, 많으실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 시간이 날 때 이렇게 또 영상을 그래도 한 번씩 이렇게 또 보시면 여러분들한테도 그 많은 그 정신적 힐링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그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자, 지금 그, 어, 이곳은 어, 겨울을 맞고 있는 산이다 보니까, 자, 가랑잎이 지금 소리도 요란하긴 하지만 많이들 지금 거의 다 얼어, 얼어져 있습니다. 얼어져 있고, 자, 이렇게 그 나무들을, 자, 겨울을 맞으면서, 맞을 준비를 하면서 이렇게 헐벗고, 어, 옷을 다 벗었습니다. 벗고 맨몸으로 이렇게 있는데, 자, 이 나무를 어, 보고 있노라니 또, 어, 이 높은 고지에 이 나무들이 어, 그, 이 추운 겨울을 어, 또 이제 맞이해서, 자, 몇 개월의 겨울을 또 버텨야 되는데, 이 나무를 보고 있노라니 어, 여기에서 이, 이 버티고 자란 세월의 흔적들이 이 나무에 다 이렇게 많이들 묻어나고 있습니다. 묻어나고 있고, 자, 저희도 우리 그 인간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자, 우리 인간사도 그 겨울을 몇십 년 동안의 겨울을 어, 딛고 견디고 이렇게 일어난 그런 세월을 지났습니다만은, 자, 또 지난 세월 무엇을 잘했고 무엇을 못했는지, 아, 이 산을 타면서 그런 생각도 한번 골똘히 한번 해봅니다. 자, 이 앞에 있는 곳은, 자, 이것은 지금 그, 아, 이건 박달나무. 아, 이거는 박달나무입니다. 그 짜장나무하고는 흡사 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 이거는 짜장나무는 그 짜작짜작 그 불을 태우면 짜작짜작 소리가 난다 해서 짜장나무라고 합니다. 이게. 근데 지금 이거는 짜장나무가 아니고, 자, 박달나무입니다. 박달나무인데, 자, 상당히 오래 묵은, 아, 그런 그 자태를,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산행을 하면서 이런 거 보면은 참 그 우리들이, 어, 보고 또 이 자연에 대한 것을 많이 그, 어, 생각하게 되죠. 자, 여러분들도 산에 가시는 그런 거 생각 안 하시는 분들이, 어, 없을 줄 압니다. 자, 요것은 앞에 있는 거, 요것은, 아, 요것은 그, 이 강원도에서는 이 나무를, 어, 그 고로서리라고 부릅니다. 고로서리. 고로서리라는 나무, 나무를, 어, 고로서리라고 이렇게 부르는데, 이 나무의 자태가 꼭 그, 어, 참나무와 비슷해요. 근데, 아, 여기 어떻게 보면 또 도토리나무과에 속해서, 어, 도토리나무를 꼭 또 그 연상케 하는, 어, 그런 그, 어, 묘미를, 어, 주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요 높은 곳이다 보니까 나무들이 자, 바람에 쓰러지고 썩어서 부러지고 하는 그런 지금 그 제가 그 구백삼십 고지, 해발 구백삼십 고지, 어, 삼수령재를 지금 이렇게, 어, 겨울을 맞고 있는 이 산을 만끽하면서 한번 이렇게, 어, 산길을 지금 걸어보고 있습니다. 걸어보고 있는데 정말, 아, 정말 좋습니다. 좋고, 아, 이야말로 뭐 어떻게 그 자연이라는 걸 어떻게 그 우리가, 아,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만은, 자, 그래도 자연이 보여주는, 어, 대로 한번 이렇게, 어, 영상에, 어, 기록에도 남기고, 어, 영상도 만들어 보고 해서 지금 저는, 어, 산길 한번 이렇게 걸어보고 있습니다. 숨이 차가지고 말이 잘 안 나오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겨울을 맞고 있는 강원도의 이, 어, 삼수령재, 어, 이렇게 같이 영상을 보시면서 힘들었던 그 힘, 어, 일과 속에 자, 보시면서 힐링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 자, 이 참 산이라는 건 타보면 운동도 많이 되고 우리 그 육체적으로, 아, 신체적으로, 아, 정말, 아, 여러모로 우리 인간들에게 좋은 면모를 많이들 아, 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아, 이 산림을 소중히 생각하고 어, 산에 와서 등반을 왔다가도 어, 버리는 쓰레기 없이 깨끗한 산을 그대로 유지해서 후손들이 길이 길이 아, 또 볼 수 있게끔 이렇게 하는 것이 아, 좋을 듯 싶어. 자, 구백삼십 고지 정상에서 아, 이렇게 내려다보는데, 자, 밑으로는 보니까 자, 이 고지가 높은데 어, 산판을 다 하고 어, 했네요. 산판을 다 했는데, 자, 이 좋은 산의 나무 어, 안 빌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자, 그 자연의 미를 아, 풍길 수 있게끔 좀 이래 남겨놓고 하는 것이 아, 좋을 듯. 또 아쉬움이 남습니다. 아쉬움이 남는데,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아, 휴일을 맞아서 한번 어, 산에 올라서 이모저모 생각도 많이 좀 하시고 어, 건강도 좀 어, 챙기시고 하시길 바라면서, 자, 오늘 영상 아, 여기에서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감사, 감사합니다.